입니다. 자, 오늘 레드미 제작한 맵 더 지니어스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게 더 지니어스 맵이래요. 그냥 그렇다고 칩시다. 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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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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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늙었네. 네, 어떻게 하나요? 인디언 포커 알겠습니다. 네. 아, 똑같이 때렸어. 이런 젠장 똑같구만, 마음이. 왜? 인디언 포커. 아! 아, 예. 예, 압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단은 자신이 카드를 일단 골라요. 그 중에서 상대방 카드만 볼 수 있습니다. 자신 이마에 대고, 실제로는 자신 이마에 대고 자신의 숫자를 못 보는 거죠. 그러니까, 못 보고, 나, 다른 사람 배팅 보면서, 그걸, 만약에 자신이 더 높으면 승리를 하게 됩니다. 약간 이런 게임의 형식입니다. 네. 네, 이마에 붙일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하나요? 네, 일단 여기 섭니다. 네, 예. 아이고, 아이고, 너무 편해라. 아이고. 아, 난카드가 나와요, 이게. 아, 이게 다른 사람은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네. 팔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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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여기다 넣으면 안 되나? <laughs> 이게 더 빠르잖아. 알겠습니다. 네. 에메랄드 알겠습니다. 사, 서른두 개만 쓰네요. 알겠습니다. 네, 당연하죠. 여기 안에 넣으면 되죠. 네, 여기, 안마 형이, 안마 형이 그거, 진행자로 합시다. 자, 일단은, 네, 자, 아, 저는 알죠, 당연히. 자, 시작하죠. 어, 일단 뽑읍시다. 아, 배팅? 아니지! 아니죠. 보고 하는 거잖아요. <laughs> 어허, 오케이. 아, 알아요. 음, 이제 할 거예요.
저는 all 걸립니다. All. 네. 두, 두 배인 거 알죠? <laughs> 두 배인 거 알죠? 한 방에, 이러면 한 방에 끝나잖아. 반, 나 반 꺼낼게, 나 반, 나 반. 나 반 꺼냈다. 반. 에메랄드 반 꺼냈다. 나 열여섯 개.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공개하죠. 이, 이. 어? 오, 동점이네요. 아우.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미리 넣어놓죠. 자, 일단 뽑읍시다. 고! 어. 자. 어. 저는 일단은 스물네 개 넣겠습니다. 자, 스물네 개 넣었어요. 네. 자, 확인하죠. 어. 서로 던져주십시오. 아, 그냥 넣어놓을까요? 알겠습니다. 그럼 당신도 넣어, 들어, 갖고 가세요. 네? 왜 제가 이겼죠? 몇 점인데요? 아, 알겠습니다. 에이. 에이. 아, 저 이, 당신은 이였어요. 아, 아싸, 나이스. <clears throat> 아, 근데 죽으면 똑같으니까. 자. 어, 나도 안 들어가네. 자, 갑니다. 헐자. 음. 어, 일단 말 좀 합시다, 말 좀. 음. 솔직히 말, 솔직, 솔직, 솔직히 말해도 되고, 솔직히 안 말해도 되잖아요. 그러면, 세 개. 응. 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clears throat> 음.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세 개요? 합쳐서 세 개죠? 어. 근데 이번 숫자는 생각보다 높아서. 이게 몇 가지 있어요? 아, 이게 구가 칠, 칠, 아, 알겠습니다. 네, 공개할까요, 이제? 네. 네. 어, 잠시만요. 두 개 더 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어. 어, 뭐 이렇게 됐네요. 아, 맞다. 그거구나. 왜 안 들어가, 이거, 씨. 자. 자, 다시 뽑죠. 자, 이제 기본 배팅을 좀 하고. 포기! 네. 아, 안에 있잖아요. 저 팔이에요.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솔직히. 자, 합니다. 어. 아, 그런가요? 네, 하세요. 올인! 네? 아, 전 싫어요. 몇 개 넣었어요? 아, 올인이요? 올인 몇 개죠, 당신은? 다요? 올인하죠. 네. 우와, 일이네.
아, 아, 원래 첫 판이 연습판이니까. 자, 연습판. 아, 원래 연, 첫 판이 연습판이에요. 몰라요? 아, 바본가? 원래 첫 판이 연습판인데. 아이, 봐봐, 자뻑, 자뻑 봐봐. 이게 자뻑이라니까? 이게 자뻑, 싫어. 내 여기 할 건데. 난, 난 출입구 쪽으로 바로 도망칠 거니까. 튀어! <laughs> 왜요? 무슨 일 있었어요? 필요 없어요. 왜 내가? 왜 내가 그래야 돼? 약 뽑죠? 하. 아싸. 아, 왜요? 죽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뭐 나왔는데요? 아. 당신 일 나왔어요. <laughs> 극과 극. <laughs> 자, 합시다. 제가 먼저 배팅하는 거죠? 올인! 네. 아, 잠깐, 이 상대방이죠? 어. 아, 오케이. 어, 그렇다면, 오케이. 두 개. 네. 두 개. 공개하죠. 네. 하나, 둘, 셋. 당신 이겼어요. 아, 필요 없습니다, 저는. 자, 갑니다. 당신이 하세요. 한 개요? 올인. 네. 뭐 나, 뭐 나왔길래? 전 이 나왔습니다. 아. <clears throat> 저는 이 정도만 나와도 거의 올인할걸요? 열여섯 개.
공개하죠. 하나, 둘, 셋. 오, 오케이, 오케이. 왜요? 네, 똑같죠? 왜 그러세요, 진짜? 무섭게 왜 그래? 아, 그래요? 어, 알겠습니다. 자, 자, 뽑죠. 저 올인. 네. 자, 공개하죠. <laughs> 어, 어, 어. 오! <laughs> 여기 안 들어가잖아요, 밑으로. 안 돼요. 제가 안 됩니다. 하, 이거는 진짜. 자, 하나, 둘, 셋! 이겼습니다. <laughs> 여기, 여기요. 이길 수 있다며요. <laughs> 이길 수 있다며요. <laughs> 아저씨. 네, 이제 막판이죠? 반 나눠서, 자. 자, 상대방은 안 넣어줘요? 상대방한테 안 넣어줘요? 기반함요. 왜 장, 당신한테 넣어? 얘 모자라잖아! 사과! 오케이. 자, 일단 기본 배팅이랑 하고. 자, 뽑죠. 전, 두 개. 총 두 개. 다섯 개요? 저 다섯 개. 하나, 둘, 셋. 당신이 이겼을걸요? 아, 역시. <coughs> 아, 이런 거. 여기 넣지 마. 나 두 번이나 해야 되잖아, 이거.
빨리 배팅하죠. 죽고요. 네. 뭐 나왔어요? 팔이요? 저, 저도 팔이었습니다. <laughs> 자, 잘 속이시네. 올인! 네. 아, 맞다. 계속 안 가져가네요. 아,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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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요. 아, 밑에 쪽은 제 거하고 위에 쪽은 당신이 하세요. 자, 일단 뽑읍시다. 네. 다 걸었어요. 네. 음, 네. 자, 공개도 성, 아, 하죠. 하나, 둘, 셋. 제가 이겼어. <laughs> 왜 반대로 생각하시면 안 되죠. 제가 파이팅. 스탑. 네, 죽을게요. 저 칠이었습니다. 자, 뽑죠. 먼저 하세요, 일단. 세 개요? 음. 세 개. 하나, 둘, 셋. 아우. 근데 반대로 약간 생각을 하니까 약간 헷갈리기도 하다. 약간. 자, 뽑고. 일단 기본 배팅 한 개. 죽어요. <clears throat> 저 이었습니다.
자, 없죠? 하, 이거 어떻게 하지? 저도 한 개 걸었습니다. 음, 제가 먼저 하는 건가요? 어린 가족. 네. 네. 하나, 둘, 셋. 이겼습니다. 끝. 끝났죠? <laughs> 여기요! 여기요? <laughs> 여기요? 비오다! 야, 비오잖아! 야, 비오잖아! 요, 자. 자, 이제 끝내도록 하죠. 자. <laughs> 자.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자. 레드문이 제작한 더 지니어스! 네, 한번. 제가 이겼는데요. 자. 자. 네, 인디언 포커 맵이요. 맵입니다. 자, 어떻게, 자. 재밌다. 아, 자, 일단, 아, 귀찮아. 그냥 말하지 말고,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하나, 그, 댓글 적어드릴게요. 자, 네? 뭐요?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줄 게 있다네요. 네. 아! 어, fuck you. <laughs> 네, 그렇다 하네요. 자, 자, 여기서 이만, 안녕!